삶의 이유를 찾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살아있는 이유, 내가 죽어도 되는 이유, 그 이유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골방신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골방에서 웅크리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골방에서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그 희망을, 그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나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일진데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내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사 내가 살아갈 힘이 되게 하시고 죽어도 죽지 않는 그 믿음의 신앙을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춤거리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그 어떤 상황도 나를 주춤거리지 못하게 하여 주옵시며 그 어떤 선택도 옳은 선택이 될 줄로 믿사오니 골방의 신앙이 새로워지게 하여 주시고 골발의 신앙이 든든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귀한 예물 드립니다. 드려진 예물 속에 정성을 담습니다. 마음을 담습니다. 소중한 마음을 담았사오니 그 마음 받아주시고 하나님 기뻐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은 빌립보서 일 장 말씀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빌립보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 같이 보도록 합니다. 어, 우리 남원 식구 이야기 조금 전해드리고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네요. 어, 수술은 잘 맞춰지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힘들게 진행이 된 것 같아요. 뼈가 약해서 많이 부서졌다고 그러네요. 왼쪽 고관절이 훨씬 많이 부서져서 뼈들이 너무 좋지 않아서 수술 자체가 너무 좀 힘들었다고. 이제 나이도 있으시고 워낙 큰 사고라 그랬던 것 같습니다. 임시로 고정할 나사가 빠져버리면 인공관절을 삽입 수술하는 수술을 또다시 해야 되나 봅니다. 이제 아무래도 이제 또 넘어야 될 산이 또 하나 생긴 것 같은데, 어, 앞으로 한 육 주간 누워 있어야 되고요. 한 삼 주에서 사 주 정도는 요양병원에서 계셔야 된대요. 앞으로 이제 장기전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같이 기도하며 올린 이야기는 마라톤 같은 여정이 시작될 것 같다.
라는 얘기와 솔직한 얘기인데 지치지 않도록 기도해달라고, 긴 호흡으로 함께 해달라고, 그리고 기적 같은 현실보다는 사실은 상식 속의 현실을 인정할 수 있는 믿음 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는데 여러분 같이 좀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강수정 집사님 어머님, 시어머님 되십니다. 위에서 여러분 좀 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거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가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것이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무엇을 택해야 할는지 나는 알지 못하노라. 내가 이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일이라. 그렇게 하고 싶으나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리라. 내가 살 것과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너희 무리와 함께 거할 이것을 확실히 아노니 내가 다시 너희와 같이 있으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자랑이 나로 말미암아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기도 하지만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목을 정하자면 이렇게 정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상황을 낙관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유. 우리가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그 상황에 대해서 낙관할 수 있는 현실적인 이유가 뭐냐. 신앙인이라면 모든 상황을 똑같이 만나고 있지만 그 상황 가운데 내가 불안해하고 그리고 불쾌해하고 그리고 내가 비관하는 것이 아니라 낙관할 수 있는 이유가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십구 절인데요. 같이 한번 볼까요? 십구 절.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거기에 줄을 하나 해놓고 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내가 삶을 그리고 내 상황을 낙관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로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너희의 간구라는 겁니다. 그건 뭘까요? 나를 위한 기도. 더 정확히 말하면 사실은 전 이 단어를 더 넣었으면 좋겠어요. 너희의 지속적인 간구. 이렇게 넣어야 더 정상인 것 같아요. 우리는 단타적인 기도가 영향력이 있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집중 기도라고 얘기하죠. 지금 이 상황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는 집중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열심히 기도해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은 제가 아는 기도는 집중적인 단타적인 기도의 영향력보다는 지속적인 기도의 영향력이 가장 큽니다. 물론 단타적이고 그리고 지금 하는 집중적인 기도도 응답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런 단타적인 기도보다 오히려 더 큰 힘은 지속적인 기도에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기도할 수 있다는 말에는 두 가지가 전제가 되는, 첫째는 항상 내 머릿속에 기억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변치 않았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지속적인 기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의 영향력은 거기에 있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항상 기도했다라는 말은 그 사람을 항상 머릿속에 간직하고 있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건 무슨 말일까요? 그 사람에 대한 분노도 있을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그 사람에 대한 사랑이 내 마음속에 있기 때문이겠죠. 근데 그 사랑이 전제되지 않은 기도는 하나님이 응답할 리가 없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지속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건 변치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 마음을 한결같이 내가 기도할 수 있을 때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상황을 낙관할 수 있다. 누구 때문에? 너희들의 기도 때문에. 남원에 계신 강수영 집사님 가정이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잘 모르지만 얼굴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 확신하는 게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고 있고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신 줄 우리가 믿기에, 그래서 우리는 현실적인 상황은 많이 비관적이고 어려울 수 있지만 낙관할 수 있는 이유는 주께서 반드시 그 손을 잡아 주실 것이라는 확신 때문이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듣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기도는 단타적인 기도가 아니라 지속적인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오늘도 내가 말하는 그 이름 석자, 오늘도 내가 말하는 그 단어들을 주께서 경홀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지금도 듣고 계신다는 믿음, 그것을 삶을 변화시키는 기도의 도구가 되어 줄 겁니다. 두 번째로 나오는 것이 있는데요. 어, 빌립보서에서 계속 반복되는 단어이죠. 예수 그리스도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또 하나 첨부돼서 이렇게 나옵니다. 십구 절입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뭐라고 돼 있죠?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도우심의 두 번째라고 해놓고 줄을 쳐놓으시면 좋을 것입니다. 좋을 것 같네요. 십구 절에 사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뭐 한대요? 구원에 이를 줄 안대요. 지금 사도 바울이 어떤 상태죠? 가택연금 상태거든요. 지금 갇혀있는 상태인데 갇혀있는 상태에서 빠져나올 걸 나는 믿는데요. 이 구원은 생명이 영생에 이를 줄 안다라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상황을 빠져나가게 할 줄을 믿는다라는 구원을 말합니다. 내가 화가 난 건데 나 여기서 나가.
분명히 나갈 거야. 나 지금 감옥이지만 나 분명히 나갈 거 안다. 근데 나갈 걸 아는 그 확신은, 그 낙관은 어디서 오는 거냐면 첫 번째, 너희들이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잖아. 나 그거 믿어. 진짜 너희들의 기도가 응답될 걸 난 믿어. 이 말을 듣고 있는 빌립보 교인들은 어떻게 기도를 더 시작했을까요? 더 간절함으로, 더 진실함으로 기도했겠죠. 근데 또 하나, 내가 믿는 구석이 또 하나 있어 라는 거죠. 성령이 계셔 라는 거죠. 내가 어떤 상황에서 빠져나갈 수 있다, 아니 그 상황을 넘어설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성령의 도우심이 있다는 걸 나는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될 현실적인 두 가지의 확신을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첫째는 성도들이 기도하고 있다. 저도 믿습니다. 우리 다릿목교회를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끝까지 이끌어 가실 걸 믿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질 겁니다. 점점 나아질 걸 저는 확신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곳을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들이 있음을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냥 저 혼자 시작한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에 따라, 성령의 도우심에 따라 시작한 교회고, 그리고 이 교회를 위해서 지금도 어느 곳에선지 알 수 없어도 이 이름을 불러가며 다릿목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 확신하는 건 내가 없어도 우리 다릿목교회는 하나님 지키시리라 믿습니다. 왜? 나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다릿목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이 기도하고 계시는 성도들을 심어놓은 걸 저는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상황이 벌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고 내가 지금 홀로 있다라고 여겨진다 할지라도 이 두 가지 믿음이 있다면 상황을 낙관스럽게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첫째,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가? 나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있는가? 이 두 가지의 믿음의 확신이 생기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었어요. 사도 바울에게. 그게 우리들에게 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아직은 심어지지 않은 마음이 있는데 그 다음 마음이 이렇게 되는 거죠. 한번 볼까요? 이십 절부터 보겠습니다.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뭐라고 돼 있죠? 살든지 죽든지. 이 단어에 줄을 쳐놓죠. 이제 이 단어가 계속 반복될 겁니다. 근데 사실은 나 이 감옥에서 죽어도 상관없고 살아도 난 사실은 상관없어. 여기서 나가도 상관없고 안 나가도 난 상관 사실은 없어. 근데 그 이유를 얘기해 줄게 라는 거죠. 이거는 성도들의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을 떠나 내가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확신이라는 거죠. 근데 그 확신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유가 이십일 절이죠. 이는 내게 사는 것이 뭐라고요? 그리스도니. 나의 사는 목적이 뭐다? 그리스도다라는 거죠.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어차피 죽는 거 정해진 거지만 그 죽는 것도 유익하다고 말할 수 있는 이유는 내 삶의 목적은 그리스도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이십이 절에 그러나 만일 육신으로 사는 이것이 내 일의 열매일진데, 거기에 열매에다 동그라미 해놓죠. 그런데 사도 바울 입장에서도 고민이 하나 생겼다는 거예요. 사실은 나는 그 다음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이십삼 절에 보니까 내가 이 둘 사이에 끼었으니 차라리 세상을 떠나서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이 훨씬 더 좋은 건데, 이 땅을 살면서가 아니라 이 땅을 죽어서 그리스도와 가는 게 사실은 훨씬 더 좋은데 내가 못 가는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 못 가는 이유가 내 일의 열매 때문이래요. 너희들은 잘 모르겠지만 나는 그게 하나 있거든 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너희들 기도 때문에 내가 이 땅에서 구원받고 너희들 기도와 성령의 도우심으로 내가 가택연금에 빠져나갈 건 아니지만 사실은 난 죽었으면 좋겠어 라는 얘기인 거죠. 왜? 그게 더 좋거든. 왜? 그게 그리스도의 안에 더 함께 사는 거니까. 근데 내가 죽지 않는 이유가 있어. 근데 갈등 중이야. 뭘 선택할지 모르겠어. 내 일에 열매가 있거든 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그 열매는 뭘까요? 사도 바울이 맺고 싶은 열매. 그 열매가 이 땅의 성도들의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열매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열매를 이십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볼까요? 내가 육신으로 있는 것이 너희를 위하여 더 유익하기라. 맞는 말이죠. 내가 육신에, 그러니까 죽지 않는 이유는 내 일의 열매 때문인데 내 일의 열매는 뭐다? 너희를 위해서 유익한 것 때문에. 내가 살아있는 이유는 너희 때문이라는 거죠. 내가 살아있는 이유는 내가 잘 먹고 잘 살려고, 내가 무언가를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내가 존귀히 여기려고, 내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그 유익 때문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일의 열매는 너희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면 그들을 유익하게, 빌립보 교인들을 유익하게 하는 건 뭘까요? 그게 바로 이십오 절이죠. 내가 살 것과 그 다음에 뭐라고 했죠? 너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라고 되어 있죠. 거기다 줄을 쳐놓죠. 내가 사는 이유는 그리스도다. 내가 죽는 이유도 그리스도다. 근데 죽는 이유는 그리스도와 온전히 연합을 위해서지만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보다 너희의 믿음의 진보와 너희의 믿음의 진보를 통한 기쁨을 위해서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수식어가 붙는데요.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라고 할 때 이 기쁨을 수식하는 단어가 믿음의 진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가 나아졌는데 그 나아진 것이 삶이 나아졌다, 돈을 많이 벌었다, 자녀가 잘 됐다, 이런 게 내게 기쁨이 아니라 내 믿음이 한 걸음 더 나아졌네 라는 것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기뻐하기 위하여 그것이 내 일의 열매인 줄 알기 때문에 나는 지금 살아가는 이유가 되는 거지. 사실은 그 일 없으면 나는 빨리 죽었으면 좋겠어 라는 거죠. 얼마나 행복한 일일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적지가 사실은 거기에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권사님하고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 했는데 제 삶의 목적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어요. 돈도 잘 벌고요. 자녀들도 잘 되고 얼마나 좋아요. 근데 그거보다요, 제일 듣고 싶은 얘기는 아, 내가 저 권사님 때문에 예수 믿게 됐어. 저 권사님 보니까, 저 집사님 보니까 교회 한번 가보고 싶었어. 그 얘기 들어보는 게 평생 소원이고 그 얘기 듣고 사는 게 제 평생 소원입니다. 뭐 제가 잘한 건 아니겠지만 저와 함께 기도했고 같이 말씀 듣고 같이 말씀 나눴던 사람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전해졌고 그의 믿음의 진보가 일어났고 그 누군가가 구원의 길로 이룰 수 있다면 그것보다 행복한 게 없고 그것이 우리의 유일한 유익이며 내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두 가지, 정확히 말하면 세 가지를 놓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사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상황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넘어설 수 있습니다. 뭐 때문에요? 여러분을 위해서 누군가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성령께서 도우실 겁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더 중요한 가치는 주를 위해서 죽을 수 있는 준비가 내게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내 삶의 목적지가 건강하게 되고 부유하게 되고 잘 살게 되고의 목적이 아니라 그 누군가의 믿음의 진보를 위해 오늘도 살고 있는 나를 하나님께 드러낸다면 그의 삶을 하나님이 유익하게 가치 있게 받아 주실 겁니다. 그 믿음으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내 삶의 이유, 내가 상황을 낙관할 수 있는 이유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걸 나는 믿기 때문입니다. 이 작은 다릿목교회를 위해서도 그토록 많이 기도해주고 있는데 하물며 내가 쓰러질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는 성도들의 소리가 들립니다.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그들의 중보의 소리가 나를 세워줍니다. 내가 힘들고 지칠 때도 그 기도의 소리가 들려서 다시 일어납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되고 있음을 저는 믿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 저는 믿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음을. 그 성령님의 도우심이 나를 구원하실 겁니다. 그 사실을 나는 믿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의 목적지가 그리스도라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의 삶의 열매는, 내 일의 열매는 주님을 믿는 사람들이 한 걸음 더 믿음의 진보를 이루는 것일진데, 하나님, 이곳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들 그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저들의 삶을 통해서 저들의 삶을 보고 그 어떤 또 다른 사람들이 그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우리의 삶의 열매가 되게 하시고 믿음의 목적이 되게 하시고 삶의 목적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기도해 봅니다. 주님 이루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고마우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